자, 아오오니 공포게임 3D 아오오니. 이건가? 이거 누르면 되나?
응.
스타트. 여기는 아오오니 세상. 안녕, 난 아오오니라고 해. 하나도 안 무섭구만. 왼쪽 눈, 오른쪽 눈이 다르게 생긴 것이 참 신기하게 생겼어. 근데 내 왼쪽에 서 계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무도 없지. 하하하하하하. 아무도 없지. 어휴, 아이 선생님! 아, 증명사진을 어떻게 이따위로 하자. 아니, 아, 이건 뭐지? 정말 동그랗게 생겼군. 동그랑땡 선생님인가봐. 가자. 여기는 웬 계단이 혼자 있네. 여기 문을 어떻게 열지?
그 오른쪽 키 누르면 돼요.
뭐야?
마우스.
아, 그래요? 안 되는데?
열쇠 찾아야 돼요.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이건 분명 밀실살인사건이야. 탐정님? 내가 범인이라니. 아, 소리 잠깐만 기다려라. 소리는 내가 이렇게 켜줄 테니까. 아, 조금만 있어봐. 이제 들리나? 아, 근데 소리 안 들리는데?
소리 안 들려.
원래 안 들리는 게임이구나.
오프닝만.
아, 오프닝만 있는 게임이구나. 오케이, 알겠어. 자, 가자.
근데 아오오니
아오오니는 원래 오프닝만 소리가 나는 게임이야?
튀어나올 때
아, 튀어나올 때 소리 나와?
모르겠어. 나 한 번 나와.
오케이, 오케이. 빵상님 어서와요. 아오오니 갑시다. 이건 분명 밀실살인사건이야. 나 남도일이 범인을 잡아보겠어. 오, 열쇠구만. 열쇠 어떻게 먹지? 열쇠 먹는 법을 아심... 먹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아오오니가
아, 난 하나도 안 무서워. 이게 뭐가 무섭다고 그래? 저기 아주, 아주 멋진 여기 액자가 있구만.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탐정이야. 나 이런 거에 전혀 쫄지 않는다고. 문 열어! 범인을 잡으러 갈 거야.
아오오니. 열쇠를 이용하자. 문 열어봐! 아, 이런. 탐정님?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 없군요. 아, 그 무서운 소리. 아니야, 난 하나도 무섭지 않아. 여긴가? 여기 뭔가 있나? 여기 뭔가 있는 건가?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여기 뭔가 방금 보인 것 같은데. 아이, 내 눈이 잘못된 거겠지? 저기, 저기, 어? 저기, 저기, 어? 그래. 내 눈이 잘못된 걸 거야. 도서관? 도서관이 어디야? 도서관이 어딘데? 여기야? 여기 문틈새로 뭔가 보인다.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 여기서 독침을 쏘면 슉슉 슉슉 슉슉. Oh my god. Oh my god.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 있나요? 거기 누구 계세요? 누구 없구만. 이게 뭐가 무섭다 그래, 이게. 어? 어? 이게 뭐가 무섭다 그래? 이게 뭐가 무섭다 그래? 누구세요? 누구세요, 선생님?
그냥 죽었어.
아이, 선생님. 선생님. 아이, 선생님. 아, 우리 보라 선생님. 어떻게 된 거지? 이 선생님을 내가 꿈에서 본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난 이 선생님한테 뭔가 후드려 맞은 것 같은 기억이 나는구만. 어디 한번 가볼까? 나는 남도일 탐정이 죽어서 나는 남아있는, 남도일 탐정이랑 같이 다니는 그 뚱땡이 아저씨야. 오랜만이야, 다들. 다들 오랜만이에요. 나는 남도일 탐정이 죽어가지고 그 대신에 다시 돌아온 그 뚱땡이 탐정이지. 이름은 몰라요. 이 아저씨가 남도인을 죽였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렇지. 나는 골롬보야, 골롬보. 아, 골롬보 이 목소리가 아닌데, 잠깐만. <clears throat> 나는 골롬보일세. 아, 이거는 집게 사장인데. 다시 열쇠를 다시 먹고. 맛있구만. 자, 가자.
좋은 소리가 나는구만. 그래요. 우리 남도일군이 여기 근처에서 죽었다는 걸 나는 소식을 들었는데, 여기 한번, 여기 빈틈으로 한번 볼까? 여기, 그렇지. 여기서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지. 근데 어떻게 해야지 된다는 거 혹시 알고 있나? 여기서 열쇠를 먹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시 아는 사람이 있는가? 열쇠를 먹고 도망쳐야 되는 건가? 남도일군이 편지를 쓴 게 있다면 좋을 텐데. 일단 먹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 뭘 도망가고 그래. 여기 이 선생님이랑 이렇게 단둘이 맛있게 점심 식사를 나누고 있는데. 아이, 선생님 반갑습니다. 너 왜 안 도망가니? 너 왜 안 도망가니? 너 왜 안 도망가니? 너 왜 안 도망가니? 너 왜 안... 아이, 선생님, 아이, 초면에 너무 너무 급하십니다. 제가 왼쪽으로 도망갈지 오른쪽으로 도망갈지 먼저 얘기를 하고 도망가도록 하죠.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아래쪽이냐 위쪽이냐. 아니 선생님, 근데 왜 눈이 짝짝이십니까? 너 왜 안 도망가니? 이때다! 이런. 골롬보 탐정님은 죽었어요. 전 다시 코난이죠. 코난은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골롬보 탐정님 대신에 제가 다시 이 사건을 파헤쳐보죠. 범인은 이 열쇠를 분명히 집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음악 소리는 언제나 들렸겠지. 이때 범인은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 바로 이 외진 방일 거야. 여기 숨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열어볼까? 별거 없죠? 여길 이렇게 걸어다녀봐도 범인은 나타나지 않아요. 왜냐? 내가 열쇠를 집는 순간 나타나니까. 그럼 다시 한번 도피로를 생각해보죠. 열쇠를 집으면 범인은 여기서 이렇게 걸어나올 거예요. 걸어나와서 내 앞에서 이렇게 양손을 벌리면서 나와 악수를 청하겠죠. 그때 난 여기 서서 이 열쇠를 집자마자 이쪽으로 도망가면 돼요. 도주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망간 다음 이렇게 문을 다시 닫을 버튼은 없군요. 좋아요. 그럼 시뮬레이션으로 다시 도망갈 때 어디로 도망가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죠. 이 문이 열릴까 이 문이 열릴까 그건 아무도 몰라요. 난 이 위의 문으로 타겟을 잡겠어요. 자, 갑시다. 범인은 분명 내가 죽일 거야.
미란이를 구하기 위해서. 미란이를 구해야 돼. 잠깐. 근데 아이템 먹는 키가 우클릭인가 좌클릭인가? 미란이를 위해서 난 꼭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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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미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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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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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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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아야 되는데. 잠깐. 방금 내가 저기서 본 건 범인이겠지? 미란이가 위험해. 콜롬보 형사님도 저 범인이 죽였을 거야. 아니! 콜롬보 형사님의 목소리? 안 돼. 범인을 잡아야 돼! 왼쪽이냐 오른쪽이야? 범인은 왼쪽으로 갔을 거야. 그렇다면 내가 오른쪽으로 가보지. 코난! 코난! 형사님! 형사님! 여기 숨어 계십니까? 아, 여기가 아닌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 나타날 것 같은데. 코난의 친구들을 소개하죠. 첫 번째, 범인이에요. 이 아저씨죠. 현상범입니다. 여기 아주 좋은 소파가 있구만. 서랍을 열어볼까? 안 열리는구만. 이렇게? 안 열려. 좋아. 자, 이 침대에 누워보고 싶은데 침대에 눕는 점프키는 없는 건가? 이런 된장맛을. 코난의 친구들을 어디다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군. 이 책 냄새를 보라고. 어떠한 힌트도 없구만. 자, 가보지. 혹시 천장에서? 아니면 바닥에서? 아니면 이 갈라진 틈 사이에서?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어. 가보자. 여러분들 너무 무서워하지 마요. 이건 전혀 안 무서워요. 이 BJ는 이런 거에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다고요? 잠깐만. 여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잠깐만. 오른쪽으로 골랐다. 이게 뭐야? 화장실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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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자. 아니야, 난 전혀 안 무서워. 아니, 왜 이런 공간을 왜 만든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 이렇게 낑기는 공간을 말이야. 자, 잠깐 여기서 풍류를 즐기자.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자, 됐다. 왜 좀 끊기는 것 같지? 아닌가? 안 끊겨? 화면이 좀 끊기는 것 같지 않아? 잠깐만 기다려봐. 녹화 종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안 끊겨? 오케이. 가자. 근데 난 뭔가 끊기는데? 그치, 옹스야. 옹스야.
응.
뭔가 끊기지?
어, 조금.
왜 그러지? 가볼까? 자, 그냥 가보자. 어서와요, 여러분들. 난쿵님. 코난의 친구들을 소개하죠. 여긴 원래 끊기는 곳인 것 같아요. 끊기니까 조금 덜 무섭구만.
코난! 코난, 나 골롬보야.
골롬보 형사님? 범인은 이곳에 있어! 여기 왜 이렇게 끊기지? 여기 일부러 그러는 건가?
어, 어,
버튼을 눌러도 변화가 없구만.
어. 아니, 왜 이렇게 끊기는 거지? 갑자기 왜 그러지?
갑자기 왜 그러지? 그치? 뭔가 끊기지?
응.
이상한데? 이상해, 이상해. 아니야, 뭔가 이 게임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치? 여기까지 해봤어요? 테스트님? 우리 방송국의 게임 테스트를 맡고 있는 내 동생. 내 동생, 우리 방송국의 게임 테스트를 맡고 있는 내 동생이 이걸 테스트 해봤을 텐데 분명히 이 렉을, 이 오류를 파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여기까지 플레이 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플레이 안 해봤습니까?
그 도서관에서 무서워서 껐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가 무섭다 그래? 이게 뭐가 무섭다 그래? 여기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이거 뭐가 무서워, 이거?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섭다. 이게 뭐가 무서워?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의 팬이 돼주세요. 즐겨찾기와 추천을 눌러주시고요.
끊기네.
자, 이렇게 안 무서울 때 틈틈이 고최고 유튜브를 홍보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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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너무 끊겨. 너무 끊겨. 너무 끊겨. 너무 끊겨. 너무 끊겨. 왜 끊겨? 아, 왜 이렇게 끊기는 거지? 나 알고 싶어. 나 왜 그렇게 끊기는 거지? 나 조금 궁금해. 궁금해. 아, 정말 궁금해. 여기로 다시 한번 가볼까? 다시 한번 가볼까? 아, 문도 안 열려. 여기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여기 그냥 갇혀가지고 그냥 나는 귀신이라도 만났으면 좋겠어. 지금 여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말이야. 여기서 뭘 하라고 지금 이렇게 끊기는 상황까지 만들어가지고 우리 귀신이 왜 그러는 거야? 나 심지어 컴퓨터 우리 램 8기가인데.
흰색이 뭐야? 흰색 그거 누르라는데? 근데 이거 키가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응.
그냥 마우스 키로 하는 거야?
어, 마우스 아이템 줍고 그런 거밖에 없어.
그래? 근데 왜 이렇게 끊겨? 갑자기? 처음에 잘 되다가? 그치?
원래 여기가 그런 건가?
원래 여기가 그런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다시. 아, 나 귀신 만나고 싶은데 귀신이 없어. 어디 갔어? 아, 이거 뭐 뚫는 건가 혹시? 이렇게? Oh my god. 천재다. 키가 있었어. 됐다! 아, 이거 귀신 때문에 그런 거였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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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또 시작됐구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놀라긴 뭘 방종이야. 아, 참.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치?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무슨 방종이야. 응? 아, 자, 가자. 아, 이제 렉 안 걸리나. 그치? 이제 괜찮네. 아이, 뭐가 무서워요? 나는 이런 거, 저는 귀신 전문가입니다. 귀신 전문가, 뭘로 할까, 닉네임?
귀신 전문가.
저는 20년 동안 귀신을 연구한 귀신 연구가 김귀신입니다. 자, 김귀신은 이런 귀신 같은 거 전혀 안 무서워하죠. 여기 안에는 아무도 없지? 자, 그렇지만, 자, 여기는 이렇게, 나는 귀신 같은 거 전혀 안 무서워합니다. 먼저 이 키를 얻은 다음에 어디로 갈 건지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가서 일로 가면 막다른 길이니까 일로 가지 말고, 귀신이 나올 때 이렇게 바로 가서, 이렇게 바로 가서 이렇게 문을 딱 따보자. 그게 좋겠다. 저는 귀신 연구가 김귀신이지만 성은 김씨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가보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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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김귀신, 김귀신, 김귀신. 오르막길, 오르막길을 갈 때는 이렇게 힘들지만 조금 더 힘내가지고, 힘내가지고, 힘내가지고 이거를, 역시 김귀신과 함께라면 아무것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여기 책들이 있겠지만 이건 다 35년 정도 된 귀신 연구책입니다. 이 책들을 다 읽어봤죠. 저는 예전부터 다들 읽어봤는데 귀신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었어요. 그냥 귀신 잡는 해병대 얘기밖에 없었더라고요. 그래요. 피아노는 제가 좀 쳤죠, 예전에. 예전에 저 김범수를 너무 좋아해서 김범수의 보고 싶다를 1절만 쳤었습니다. 그런데 1절 이상은 치지 못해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여기 있는 책들은 또 재밌는 책들이구만. 이 책들을 제가 전부 다 썼었죠. 라면 받침대로요. 자, 갑시다.
여기에도 뭐 이렇게 술통이 있구만. 이 술통은 제가 많이 봤었습니다. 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그라가스라는 그 캐릭터가 이 술통을 많이 던졌었죠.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그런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이 귀신 같은 건 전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건 귀신 세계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푸르닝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푸르닝님. 자, 이걸 열까 말까. 다시 내 목소리로 돌아왔지만 다시 나는 귀신 전문가입니다. 이걸 열어도 안 되고. 자, 그럼 귀신 전문가답게 제가 먼저 선봉에 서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 뒤에 서주십시오. 이곳은 조금 위험하니까요. 자, 갑시다. 귀신 전문가를 믿으면 돼요. 귀신 전문가를 믿고 따라오세요. 자자자. 귀신 전문가는 아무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여기는 금고인가? 귀신 전문가는 이런 걸 꽤 많이 봤죠. 이런 식으로 만져주면 부드럽게 이렇게 위아래로 안 되는구만. 새로운 버전인가 봐요. 자, 이걸 열어주면 이렇게 무서운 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이 곤봉을 집어들면, 여기 부러진 이 레버를 찾을 수 있었군요. 역시 저는 귀신 전문가답죠. 이걸 열면 뭔가 문이 열리면서 뭔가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 문도 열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귀신 전문가니까 여러분 당황하지. 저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시 귀신 전문가입니다. 이 책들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35년 동안 라면을 맛있게 끓여 먹었을 때 받침대로 사용했었죠. 하지만 이 천장은 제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 천장은 모르겠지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이 피아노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김범수를 제가 좋아합니다. 그때 많이 쳤었고, 그리고 이 책들은 제가 학교 다닐 때 많이 봤었던 책인데 사자마자 여기다가 박아놨더니 엄마한테 많이 혼났었죠. 자, 갑시다. 귀신 전문가답게 저만 따라오면 됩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는 지혜가 필요해요. 별거 아니죠. 이건 정말 안 무서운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고 계세요. 이건 전혀 안 무서운 게임입니다. 아까 이 문을 열었을 때 귀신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엔 이 문을 열어보죠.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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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십니까? 바보 바보 선생님! 선생님, 나는 뒤돌아서 이렇게 문워크를 추지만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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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을 열고 나는 나가고 싶은댕.
죽었다는? 죽었다는? 좋습니다. 귀신 전문가는 제가 보냈어요. 너무 못해가지고요. 귀신 전문가는 전문가가 아니더라고요. 아, 역시 귀신 전문가는 갖다 버리고 그냥 이 고최고가 하는 게 좋겠어. 자, 가자, 고최고. 이제 알겠지? 해답은 이 문뿐이라는 걸. 두 번의 실험을 통해 알아냈다. 이 문을 열고 이 문으로 가는 거야. 아주 좋은 게 있구만. 자, 가자. 자, 가는 거야. 자, 우리 고최고가 이 문을 비밀을 밝혀보지. 아주 밝은 스타일입니다. 아주 밝은 스타일의 이런 새로운 것이군. 새로운 것이. 이 선생님이 자꾸 나를 눈이 더 커지셨네. 우리 왼쪽 눈이 더 커지셨어. 안타깝구만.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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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러분들 이거 무서운 게임 아니에요? 난 이게 왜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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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나봐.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이상하다. 이 레버를 작동하면 어? 뭐가 달라진 거지? 달라진 게 없어. 가보자. 여기! 여기! 웬 문이 열려있지? 문을 다시 닫고? 여기 생각하는 의자가 있구만. 여기 생각하는 의자에 가서 앉아있어! 고최고! 선생님! 왜 저만 이런 의자에 앉히시려고 그래요? 다른 애들은 다 수업 듣는데. 너만 가서 앉아있어! 생각하는 의자에. 선생님! 여기 왕따같이 이렇게 앉기 싫어요. 좋아. 어렸을 때 생각하는 의자에 앉으라고 하는 선생님들, 그러지 말란 말이야. 아니, 새로운 공간이다. 아니, 뭔가 엄청나게 새로운 공간이야. 뭐야? 뭐야 이거?
White is lying. 흰색은 거짓말이다. 아닌가? 흰색이 누워있다? 아, 맞네. 거짓말. 참 거짓말. 그린이 맞다. 그린이 맞는데 화이트는 거짓말인데, 화이트는 거짓말인데 퍼플이 빨강이 거짓말이라고 했다는 게 거짓말이니까 빨강이 참인데 블루가 참이라고 했으니까 블루 말을 들어보면 그린이 맞다 그랬는데 이거 돌고 도잖아! 이럴 수가. 다시. 다시, 다시. 흰색은 거짓말이다. 흰색은 거짓말인데 빨강이 거짓말이다. 그럼 빨강이 거짓말인데 그럼 빨강이 참이라는 건데 빨강이 참이라는 거는 파란색이 거짓말이라는 건데 파란색이 거짓말이라는 거는 초록색이 거짓말이라는 거고 초록색이 거짓말이라는 건 흰색이 참이라는 거고 흰색이 참이라는 거는 빨간색이 거짓말이라는 거고 끊임없이 도는구만. 퍼플이 맞다는 거는 보라색이 맞다는 거는 흰색이 거짓말이라는 거고 흰색이 거짓말이라는 거는 <laughs> 빨간색이 거짓말이라는 거고. 이거 완전히 꼬이고 꼬이잖아 이거. 그렇다면 좋아요. 탐정이 등장해야겠구만. 탐정이 등장할 시간이에요. 제 추리를 제가 추리해봤을 때 정답은 빨강으로 갈 거예요. 아니잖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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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그만 따라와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저 혼자 앉아있고 싶어요. 선생님, 저 생각하는 의자에 좀 앉아있고 싶은데요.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아니, 근데 여기 있었던 생각하는 의자가 어디 갔지? 생각하는 의자 어디 갔어? 이 레버는 도대체 뭐야? 레버는 뭔데? 뭔데? 올려갔다 내려갔다 자기 혼자 난리굿이야. 완전 고최고구만. 좋아, 오늘 고사신님이 내 새로운 방송국의 팬이 됐으니까 해보자. 내 느낌은 흰색이야. 역시! 역시 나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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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산책이다. 산책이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 같이 산책 가요. 여기 되게 좋네. 근데 노래가 좀 이상한 노래가 나온다. 그치? 그치? 여기 되게 이렇게 화목하고 좋은 곳인데 노래는 참 이상한 노래가 나오네. 뭐야? 아, 선생님, 아, 그렇게 빨리 오기야? 나 잡아봐라. 선생님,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선생님, 천천히 오기. 천천히 오기, 선생님.
아, 고최고. 고최고.
선생님, 나 잡아봐라. 아까 판은 없었던 걸로 하... 선생님, 나 잡아봐라. 선생님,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나에게 누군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오오니 게임 해본 사람 누구 없어. 뒤로 가... 천재인데? 뒤로 가보면 <laughs> 길이 있었다는 사실이 나를 반전으로 만드는구만. 저 동그라미가 눌러지지가 않아. 왜 그러지? 그런데 난 하나도 무섭지 않아. 왠 줄 알아? 왜냐면 내가 이런 이상한 동굴로 들어왔거든. You are safe for now. 네, 클리어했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네. 그쵸? 여러분? 아, 클리어했습니다.